네, 오늘 정읍에 있는 아주 유명한 토종터로 왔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실 만한 우리나라 토종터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 붕어들이 있는 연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엄청난 붕어를 배출한 곳이죠. 원래 이제 상류 작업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왔는데 상류를 갔더니 물색이 굉장히 이제 맑아서 고민 끝에 요 자리로 앉았습니다. 자, 이거 수심이 깊어 가지고 원거리까지는 작업을 할 수가 없어서 이제 오늘은 짧은 데로 공략을 할 건데, 그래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이제 푹해서 제 생각으로는 이제 연안 쪽으로 먹이 활동하러 분명히 붙을 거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제방권에서 가장 얕은 둔덕이 있는 붕어들이 먹이 활동하기에 가장 좋은 바닥 형성을 갖고 있는 포인트로 앉았습니다. 이곳 저수지가 많은 분들이 추워야 고기 나온다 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는 따뜻할 때 고기 나온다는 거 오늘 꼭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지렁이, 글루텐, 옥수수 다 활용해 가지고 저번 촬영 때처럼 극명하게 미끼가 잘 드는 미끼만 딱 컨택을 해가지고 12시까지는 세 가지 쓰다가 12시 이후에는 뭐 지렁이면 지렁이, 옥수수면 옥수수 한 가지로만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리 대편성을 할게요. 시간이 이젠 해가 짧아서 촉박합니다. 확실히 이제 해가 짧아졌습니다. 밤낚시가 아주 길어진 시기로 이제 들어갔는데 오늘 날이 푹해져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곳 저수지가 추워져야지 이제 좋은 붕어들이 많이 나오고 입질을 해준다고 하는 곳인데, 저는 그래도 이게 날씨 기온이 올라갔을 때 요때 이제 좋은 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깊은 곳보다는 이제 얕고 그리고 가쪽에 둔덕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지형에 먹이 활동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리를 했는데, 일단 해봐야 알겠죠. 근데 이곳이 토종터이다 보니까 그래도 밤에는 가에서 먹이 활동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가 쪽으로 대를 많이 폈습니다. 일단 오늘 한번 빡세게 한번 해서 이곳에 아주 붕어 아주 좋아요. 이곳 저수지 아주 붕어 멋진 붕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4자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3마리 정도 월척에서 허리급 그 정도만 나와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토종터지만 베스트보다 더 터가 센 그런 필드입니다.
예, 자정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래도 아무리 터가 센 토종터라도 한두 번은 입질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 단 한 번 입질 받지 못했어요. 뭐 지렁이건 옥수수건 뭐 전혀 입질이 없는데, 그래도 뭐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이곳 저수지가 이제 2시 넘어서 동틀 때까지 그때가 그래도 가장 좋은 사이즈의 붕어가 나오는 또 필드고 해서 한번 기대감 가지고 좀 더 기다려 볼게요. 꽝쳐도 어쩔 수 없고, 이야, 이곳 저수지 자체가 토종터지만 굉장히 터가 센 그런 저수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꽝을 염두를 안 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 지금 물색이라든가 이 바닥 지형이 제가 굉장히 이제 좋아하는 자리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모래톱이 있고 모래톱 앞이 이제 브레이크 라인 형성이 돼서 다른 수초대와 만나는 그 경계 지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곳 포인트가 이곳하고 저 상류 홈통하고 이 두 포인트가 이제 그런 자리인데 입질이 없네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나올 거라고 기대감 가지고 좀 더 앉아 있어 볼게요. 오늘은 겨울 시즌이지만 날씨도 굉장히 이제 푹해요. 날씨도 푹해서 가에서 이런 브레이크 라인 형성되어 있는 곳, 그래서 먹이 활동을 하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했는데 아직까지 단 한 번 입질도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우측보다 좌측에서 좀 입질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분명히 이제 동틀 때 혹은 좀 깊은 밤에 분명히 입질해 줄 겁니다. 좀 더 기다려 볼게요. 미끼는 그대로 옥수수하고 지렁이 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루텐보다는 확실히 동절기는 지렁이로 낚시를 해야지 또 재밌죠. 또 그 시기에 맞는 미끼가 딱 맞아 떨어졌을 때 그게 또 대물 낚시의 또 하나의 또 희열이기 때문에 그거를 만끽할 수 있도록 열심히 집중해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새 아무 일 없이 또 지나갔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루가 되게 아쉬워요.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다른 필드를 선택해야 됐었나 그런 생각도 들고, 뭐 낚시라는 게 그런 거죠. 어차피 꽝이 없으면 붕어 낚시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꽝이 있고 그 다음 출조에 또 더 나은 조과를 얻고 뭐 그런 게 있어야지 또 붕어 낚시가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좀 한 1시간 정도 더 앉아 있을 생각인데 상황이 뭐 희망적이지는 못합니다. <laughs> 그래도 조금만 더 앉아 있다 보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굉장히 이제 어려운 시기죠. 전북권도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전남권 아니면 경남권 혹은 섬으로 가야 될 시기가 왔어요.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다음 출조지에 대해서 진중하게 고민하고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저번 촬영도 그렇고 이번 촬영도 그렇고 제가 만족할 만한 조과를 얻지 못해가지고 지금 붕어에 <laughs> 대해서 지금 목이 말라요. 목이 말라. 그래서 지금부터 다음 촬영할 때까지 좀 답사도 좀 많이 하고, 그리고 머릿속에 출조지도 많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조금 더 해볼게요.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이 시기에 또 장비도 말려야 되잖아요. 해 뜨고 철수해야죠. 그래서 좀 더 앉아있다가 결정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et's go.
아쉽지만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진짜 아쉽네요. 뭐 큰 욕심 없이 왔어요. 사실은 그래도 이제 월척급 뭐 한두 마리는 잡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쉽지 않아요. 이거 저수지가 연이 저녁으로 다 번지고 나서 낚시가 더 힘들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음 비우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촬영은 전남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은 수로는 피하고 저수지로는 이제 간척호 본류권 뭐 이런 데 한번 찾아가지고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 뭐 방송에서 영상으로 뭐 금호나 영산호, 영화모 이런 데들은 제가 아니더라도 많은 분들이 이제 찾으시니까 그곳은 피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출조를 하지 않는 그런 곳 찾아가지고 한번 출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빨리 올라갈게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이제.